최파타 그룹 워너원이 특급 팬사랑을 선보였다. 워너원은 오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최화정의 파워타임에 출연해 입담을 자랑했다. 최근 워너원 유닛 더힐, 옹성우 이대휘, 은 헤이즈와 함께 모래시계를 작업했다. 이와 관련해 옹성우는 헤이즈 선배님과 작업하면서 굉장히 돈독해졌다. 많이 예뻐해주셨다. 며 처음 가이드를 받았을 때 이미 발표된 음원인 줄 알았다. 워낙 잘하시지 않나? 좋은 노래를 잘 살릴 수 있을까 걱정이 많았다. 고 말했다. 특히 옹성우는 헤이즈와 가사 작업을 함께했다. 옹성우는 처음엔 랩 가사로 길게 썼다가 점차 멜로디를 붙이면서 줄여나갔다. 며 팬들과 멀어져 가는 마음을 담아서 썼다. 초침을 붙잡아봐도 흘러가는 시간을 원망하면서 잡고 싶어도 잡지 못하는 아쉬움을 표현했다. 그래도 시작점과 종착역이 같으니 우린 다시 만날 운명이라는 내용을 담았다. 고 설명했다. 이어 첫 콘서트 때 같이 무대를 서기도 했다. 헤이즈 선배님이 집으로 가면서 장문의 문자를 보내주셨다. 그 내용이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적이었다. 무대하면서 팬들의 마음이 느껴졌고 지금까지 노력을 얼마나 했을지 대견하고 기특했다고 가사에 감정을 담아 부르는 모습이 슬펐다고 하시더라 고 덧붙였다. 그러면서 이대휘는 실제로 리허설 때 헤이즈 선배님이 눈물을 흘리시기도 했다. 고 콘서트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했다. 남바완, 배진영, 박지훈, 라이관린, 은 다이나믹 듀오와 호흡을 맞췄다. 라이관린은 다이나믹 듀오 선배님들은 녹음실에서 장난을 치 시다가도 녹음이 시작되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무거워지더라. 일할 때는 분위기가 확 바뀌어서 진짜 일을 오래 하셨구나 싶었다. 멋있었다. 고 당시를 회상했다. 그런가 하면 옹성우는 하성운과 에스비에스 정글의 법칙 촬영을 다녀온 것과 관련해 멤버들에게도 추천해주고 싶다. 추억이 된다. 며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났다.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다. 다른 친구들은 콘서트를 앞두고 다이어트를 했는데 저는 저절로 다이어트가 됐다. 고 해 웃음을 안겼다. 또한 최근 콘서트에서 복근을 공개한 황민현을 이을 다음 주자는 박지훈이라고. 배진영은 박지훈이 복근 공개를 위해 어제부터 운동하고 있다. 고 말했고 박지훈 역시 제가 열심히 해야 한다. 정말 깜짝 공개할 생각이다. 밝히진 않겠지만 어디에선가 훅 공개할 것이라고 예고해 눈길을 끌었다. 정여진 기자 제이유엔지 점 아이이오제이아이엔 골뱅이 제이티비씨 점 씨오 점 케이알.